자, 오늘 본문은요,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서로가 자신들의 그 서열을 정하기 위해서 자신들 가운데 누가 먼저이고 또 누가 더 큰가, 이것에 관해서 논쟁을 벌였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이제 구 장 삼십삼 절에 보게 되면 본 사건의 이제 발단을 보다 자세하게 예, 설명해 주는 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을 한번 볼까요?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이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는 이 장면입니다. 이에 에, 제자들이 길에서 서로 누가 더 크냐고 어, 쟁론하였음이라, 이렇게 증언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 상황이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헬몬산이라고도 불리는 이 변화산의 사건 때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하고 야고보, 요한만 유독히 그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내려와가지고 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는 이 아홉 명의 제자들을 이제 책망, 책망하시죠. 너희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은 믿음이 작기 때문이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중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마무리된 후에 예수님이 어디로 이동하시냐면은 오늘 이제 본문 구 장 삼십삼 절이 이제 바로 그 얘기인데 가버나움에 가셨다는 얘기예요. 가버나움에 이르러서 집에 계실세, 이 가버나움에 이동을 해서 이제 집에 들어가셨다는 얘기인데, 이 집이 어떠한 누구의 집이냐면은 베드로의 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아까 한 얘기가 무슨 얘기냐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셨다라는 얘기는 정황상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조금 떨어져 가지고 걸었겠구나 하는 우리가 충분히 추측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너희들 거기서 그 가버나움으로 이동을 할 때, 그 변화산부터 가버나움으로 이동할 때 너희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논쟁을 벌이던데 그 논쟁이 무슨 얘기더냐 이렇게 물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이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이제 그렇게 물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제자들의 논쟁은 무엇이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앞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먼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논쟁을 하게 된 계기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의식했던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유독히 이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사람만 선택을 해서 변화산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때문에 제자들은 자기들 중에 누가 더 큰 자이고 그 다음은 누가 큰 자이고 또 그 다음은 누가 큰 자인가 서로 이렇게 논쟁을 했던 거예요. 그 내용을 뒷받침해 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거든요. 자, 이걸 읽어볼까요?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함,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누가 지금 얘기하는 겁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지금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은 스스로 다른 제자들을 제치고 하나는 하나님 예수님의 우편에 그리고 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유, 유독 다른 제자들에 비해서 이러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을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자신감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봤을 때. 왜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은 왜 이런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갈 때 자기들만 데리고 올라가서 그럴까요? 왜 유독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이런 자신감을 내비쳤을까요? 제가 한 두어 주 전에 야고보와, 어, 그 제자 예수님께서 어부들을 부르실 때 야고보와 요한이 누구라고 제가 설명 들은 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들이 웬 자신감? 이들의 자신감은 도대체 뭘까요? 그렇죠. 세베대가 누굴까요? 세베대가. 이모부잖아요. 예수님의 이모부였죠. 그러니까 세베대의 아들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그래서 붙인 거예요. 세베대가 이모부잖아요. 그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그러니까 야고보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 누구예요? 외사촌 동생들이잖아요. 외사촌 동생. 유독히 예수님이 끔찍하게도 이뻐했던 요한이 누구예요? 요한 일, 이, 삼 서를 쓴 요한, 그러니까 사촌 동생이고 막내 동생이잖아요. 거기다가 요한 계시록을 쓴 사람이 요한이에요. 그리고 야고보는 최초로 순교한 또 야고보란 말이에요.
사촌 동생인데다가 또 이들의 어머, 어, 어머니는 살, 살로메예요. 그러니까 자기 어, 어머니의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모잖아요, 이모. 그런데 이 살로메가 무슨, 무슨 일을 했어요? 예수님이 선교, 선교하고 전도하고 다닐 때마다 엄청나게 많은 먹고 입고 삼 년 동안 뭐 했을까요? 입고 먹고 마시고 잘 곳을 다 뒷바라지 했잖아요. 이해되세요? 돈이 많은 집안이에요. 세베대가, 세베, 이게, 이게 세베대가 <laughs> 배도 있고 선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우리 엄마가 예수님, 당신의 이모가 어? 삼 년 동안 뒷바라지를 그렇게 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우리가 우편에 앉고 좌편에 앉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런 자신감을 내비친 거, 친 거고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열 명의 제자들도 당연해. 넌 뭐 예수님의 사촌이고, 그리고 뭐 너네 뭐, 뭐 저기 예수님의 이모가 와가지고 엄청나게 뭐 먹을 거 입을 거 그다음에 잘 거 다 뒷바라지 했으니 뭐 당연히 너네가 뭐, 뭐 어떻게 보면 뭐 개국 공신이고, 어 나중에 메시아로 오셨으니까, 어, 음? 우리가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되면은 너네가 좌편 영의정 좌의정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도 그러나 우리도 나머지 뭐 영의정 좌의정은 아니라도 우리도 뭐 판서나 뭐 이조 판서나 이런 거 해야 되지 않아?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laughs> 얘기죠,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야고보와 어, 요한이 그런 자신감을 내비친 거예요. 당연히 그래서 예수님 앞에 딱 당당하게 둘이서 나와가지고 어, 어? 우리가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때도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예수님을 따라가도 인간적인 감정이 똑같이 있는 거예요. 저도 이 생각, 성경을 보면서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요한을 더 이뻐했나? 그래가지고 야고보를 <laughs> 데리고 올라갔나? <laughs> 이 생각도 또 들어요. 인간적으로 봤을 때. 예수님이 유독히 요한을 이뻐했거든요. 그리고 어, 나머지 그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열한 명은 다 죽었지만 요한은 순교하지 않았거든요. 끝까지 남아가지고 요한계시록까지 쓰고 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아무튼 요한 이제 웃자고 하는 얘기고, 아무튼 이제 그렇습니다. <laughs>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실 때 제자들은 잠잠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기 속내를 들켰다고 생각했던 거거든요. 하지만 그들의 마음을 이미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서 정말로 너희가 최고가 되고 싶은 것이냐? 최고가 아, 되려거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두 가지로 간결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시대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최고가 되려고 하거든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항상 우리들의 생각과 달라요. 성경은 항상 우리들의 방법과 달라요. 지난번 시간에도 그랬죠. 성경은 항상, 하나님의 방법은 항상 가장 낮은 곳을 보신다고요. 그리고 가장 없는 것들을 택하셔서 높게 세우신다 그랬죠. 세상은 항상 있어 보이는 것들을 택하셨, 우리, 우리는 하지만 항상 하나님은 가장 없어 보이고 가장 낮은 것들을 택하셔서 가장 높게 세우신다 그랬죠. 하나님의 방법은. 자, 오늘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은 달라요. 첫째, 너희가 최고가 되고자 하느냐? 진정한 최고, 진정한 리더가 되고자 하느냐? 이 시대의 진정한 지도자가 되고자 하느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첫째, 읽어보십시다. 시작. 뭇사람의 끝이 되라. 예. 뭇, 딱 아주 두 가지 아주 쉽게 진리를 말씀해 주십니다. 뭇사람의 끝이 되래요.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내가 최고의 존경받는 경영자가 되고 싶으세요? 내가 최고로 조-, 존경받는 선생님이 되고 싶으세요? 또 내가 최고로 존경받는 간호사가 되고 싶으세요? 또 내가 최고로 존경받는 목사가 되고 싶으세요? 여러 가지 적용이 있겠죠? 내 직장에서 내가 존경받는 또 내가 어떤 사원이 되고 싶으세요? 여러 가지 분야가 있단 말이에요. 또 내가 대통령이 되고 싶으세요? 다 있단 말이에요. 자, 뭐가 되라? 뭇사람의 끝이 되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볼까요? 시작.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라. 이게 오늘 예수님께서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이에요. 이 뭇사람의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첫째 또는 최고가 되라면 뭇사람의 끝자리에 서서 섬기는 자가 되라는 얘기인데요. 그러한 자가 하나님 나라에서도 천국에서도 가장 큰 자이고 세상에서도 최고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뭇사람에 대한 사전적인 용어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란 뜻이거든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보다 자세한 의미는 여러 종류의 신분이 높고 낮음을 떠나서 모든 이들의 끝이 되라는 거예요. 끝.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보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다라는 얘기예요. 자신을 낮추는 사람. 여러분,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진리입니다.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라는 얘기예요. 이것이 최고의 리더가 되는 첫 번째 방법이래요. 방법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가르침은 세상에서 말하는 가치관과는 너무도 다릅니다. 즉 예수님의, 예수님의 가르침은 첫째, 최고의 리더가 되고자 한다면 뭇사람의 가장 끝자리에 서라는 얘기예요. 가장 낮추는 자가 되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세상에서 말하는 첫째는 무엇입니까? 첫째가 되려면 어릴 때부터 늘 최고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때문에 부모들은 자녀들을 강남, 강남의 좋은 학군에 보내려고 하고 늘 좋은 동네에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 아주 많은 돈을 들여서 아주 명문 학원에도 보내려고 하고, 또 명문 또 초등학교 때부터 이름 있는 학원, 초등학교, 이름 있는 중학교, 이름 있는 고등학교를 막 보내야만 그 아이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해요. 또 늘 일 등을 강요를 합니다. 그리고 어느 학교가 좋고 어느 학교가 나쁘냐를 막 따져요. 또 최고가 되기 위해서 유학을 보내고, 또 최고가 되기 위해서 명문대학을 졸업해야만 또 대기업이나 뭐 판사 또는 권력층에 속해, 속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법은 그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서 성경적으로 자녀, 자녀를 키울래, 아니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녀를 키울래. 이거는 우리가 선택해야 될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최고가 되려면 어릴 때부터 좋은 환경 속에서 돈을 많이 들이고 어쨌든 간에 에, 그렇게 공부하고 자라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어디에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뭇사람들의 가장 끝자리에 에, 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그 부모도 우리가 성인이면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되지만 자녀들도 그렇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신분이 높고 낮음을 떠나서, 학벌이 높고 낮음을 떠나서 늘 자신을 그들보다 더 낮은 곳에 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섬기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조용히 우리가 마음으로 한번 묵상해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는 가문이 좋고 부하고 학벌이 높고 권세가 높고 강하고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받는 사람을 존경합니까? 나보다 강한 사람을 우리가 존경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능력이 있는 강한 사람에게 내가 꺾입니까? 사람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주 막 김정은 같고, 어? 그 다음에 뭐 러시아의 푸틴 같이 이렇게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나에게 무릎 꿇어 그러면 정말 내가 그 사람이 존경스러워서 무릎을 꿇는 겁니까? 정말 그 사람을 존경을 해요?
그러면 뭐 중국의 그 뭐 십억 넘는 그 시진핑 같이 능력 있고 막 권력 있는 이런 사람이 나한테 서가지고 무릎 꿇어 그렇게 되고 내, 내가 너에게 뭘 해줄게 라고 하면 정말 그 사람이 너무 존경스럽고 막 거룩해 보여서 내가 그 사람에게 복종하는 겁니까? 그건 아닐 거란 얘기예요. 절대 우리는 강하다고 해서 그 사람을 존경하지 않아요. 꺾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모든 이들보다 자신을 낮추고 섬기고 또 오히려 고난과 역경을 많이 겪는 약한 사람이면서도 오히려 나보다 더 약해 보이고 내가 한 대 때리면 얻어맞으면서도 오히려 나보다 더 학식이 있고 훨씬 많이 배우고 능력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나보다 낮추는 사람에게 내가 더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존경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에게 질 거라는 얘기예요. 오히려 시진핑 같이 강한 사람한테 내가 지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속, 겉으로는 내가 굴복당할지는 몰라도 속으로는 지지 않을 거예요. 인간은 나보다 강한 사람한테 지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의 본성은 결코 강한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강한 사람에게 꺾이거나 복종당하는 것이지 결코 순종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나보다 약한 사람을 좋아해요. 온유하고 유순한 사람을 좋아해요. 예수님처럼 약해 보이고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을 좋아해요. 없어 보이거나 없어 보이지만 뭔가 깊어 보이는 사람, 순한 사람을 좋아하고 따라하기 마련이고요. 나한테 져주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런 사람을 존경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꺾이고 변화되는 것이지 나보다 강한 사람한테 꺾이거나 변화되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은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이고 어렵게 자라고 고난과 역경을 많이 겪는 사람이 큰 위치에 오르는 것을 많이 봅니다. 또 실제적으로. 즉 세상은 최고가 되기 위해서 최고의 조건들을 자꾸 찾아, 찾아다니지만 그러나 정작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최고는 낮은 곳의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실예로 우리나라 대통령들만 한번 생각을 해봐도 대부분 최고의 학위와 가문을 자랑하기보다는 보통 수준이거나 고졸 출신들도 많아요. 뭐 상고 나온 대통령들도 꽤 많고, 그 다음에 평소에 공부 잘한 대통령 별로 없어요. 그냥 뭐, 그냥 뭐 반에서 그냥 뭐 중간 정도 수준 정도 공부했고, 그리고 뭐 못 사는 집안 대통령 가정에서 태어났고, 뭐 그리고 그냥 고등학교 나온 정도, 그 다음에 뭐 대학도 야간 대학 나온 이런 대통령들이 있지, 뭐 명문 뭐 가에 태어나가지고 뭐 강남 뭐 출신의 이러한 대통령 없습니다. 우리는 찾아보기 어려워요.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대통령들 가운데 뭐, 뭐 내놓으라 하는 명문가 출신들 거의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고요.
권세자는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그랬잖아요. 항상 낮은 곳에, 어려운 곳에. 그런데 어쨌든 가장 너희가 세상에 최고가 되고자 하려느냐? 지금 제일 첫 번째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라. 우리는 이걸 적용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내가 지금 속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뭇사람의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그곳에서 나는 최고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뭘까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가 되라. 이거 아주 유명한 얘기인데요. 자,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가 뭐냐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 삼십육 절 삼십칠 절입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더니 앉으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합니다. 누구를 영접하는 거라고요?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왜 어린아이를 여기다 데려왔을까요? 여기서 어린아이라는 것은 아주 미숙하고 유치한 존재를 말해요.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는 어린아이에 대해서는 아주 미숙하고 유치한 존재로 이해를 했습니다. 문화적으로, 문화적인 이해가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지금 데려서 지금 설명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아주 미숙하고 유치한 존재. 가장 낮은 자로 평가를 했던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 미숙하고 유치하고 아무것도 스스로는 할 수 없는 존재. 이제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오시죠? 그러니까 세상에 에, 그러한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한 존재. 그러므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가 되라는 것은 에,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할 만큼 무시와 멸시 그리고 무의미하게 여기는 소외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을 너희들은 귀한 손님 대하듯이 깍듯하게 섬기라는 거예요. 이러한 자가 결국은 나중에 세상에 최고로 존경받고 최고가 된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리더가 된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리더. 아주 간단하고 쉬운 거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그런데 이러한 리더가 지금 세상에 찾아보기 어렵죠. 정리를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라는 것은 세상에 아무런 가치를 두지 않는 사람들을 반갑게 맞아들이고 대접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이러한 자가 천국에서 가장 큰 자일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최고로 큰 자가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셔요. 세상에서도 가장 큰 자가 된다. 너희가 정말 큰 자가 되고자 하느냐? 이러면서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큰 자가 되고자 하느냐? 정말 최고로 큰 자가 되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요즘 국회가 너무나 시끄럽죠? 야당 대표가 결국 구속 위기에 몰렸지만 또 이를 지키려고 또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여당은 서로가 당대표가 되겠다고 서로를 헐뜯고 또 비방전을 벌이고 있어요. 또 서로가 최고가 되겠다고 매일 싸움하고 있습니다. 정말 뭇사람의 끝이 되어서 섬기는, 그리고 세상에 무가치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는 진정한 리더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더욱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 모든 사람들의 끝이 되어서 어, 섬기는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둘째, 어린아이를 영접하듯이 미숙하고 소외되고 멸시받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을 우리가 진심으로 대하고 따뜻하게 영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마땅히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고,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존경을 받고 그 다음에 최고가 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어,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마땅히 그리스도인답게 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들답게 성경적으로 살도록 성경적인 방법대로 삶을 가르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훈육하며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가지고 아둥바둥 걱정하면서 어이구 어찌할꼬 걱정하면서 세상에 염려하면서 그렇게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세상 풍조와 풍류대로 그렇게 따라가면서 염려하지 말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는 그것들을 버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성경에 말씀하시는 대로 자꾸 이쪽 성경 안으로 들어와 줘야 돼요. 그래야 염려가 사라지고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진정으로 존경받고 세상에 귀하게 여김받는 큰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실천될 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리더가 되고 글로벌 리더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실천함으로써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찍이 우리에게 최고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셨지만 우리의 눈과 또 정욕은 하나님의 방법보다도 늘 세상의 방법을 쫓아 살다 보니 또 늘 추락하는 삶을 살았는 줄 압니다. 제약되고 완악한 마음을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뭇사람들의 끝이 될 수 있기까지 마음을 비울 수 있게 하시고 나를 낮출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왜 주님께서 우리를 낮추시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